제가 이 년 전에 교통사고가 크게 났을 때 저를 위해 힘써 기도해 주시고 또 제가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신 곳이 바로 대신교회 중보기도팀이었습니다. 또 중보기도팀뿐만 아니라 목사님, 전도사님, 그리고 모든 대식 가족분들, 가족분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신 덕분에 제가 지금까지 건강하게 믿음 생활을 이어올 수 있었습니다. 이 일을 통해 저는 중보기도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몸소 경험하게 되었고, 우리 공동체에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중보기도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이젠 너가 사랑하는 대신교회 가족들을 위해 기도할 차례야 라는 마음을 주셨고, 그 말씀에 순종하여 저 또한 우리 교회와 공동체를 위해 지금 대신교회 중보기도팀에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. 매일 중보기도팀에 올라오는 수많은 대신교회 가족들의 기도 제목을 보면서 또 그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우리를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비록 우리가 각자의 처소에서 드리고 있는 기도이지만 우리가 한 성령 안에서 한 마음으로 드리고 있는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모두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응답하여 주신다는 확신을 주셨습니다. 또 그렇게 많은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기도 응답의 열매를 우리 모두가 볼 수 있게 하셨습니다. 앞으로 다가올 모든 시험이나 고난이 두렵지 않은 것은 우리에겐 든든한 기도의 용사인 팔십사 명의 대신교회 중보기도 팀원분들이 계시고 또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든 어려움에서 건져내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. 그런 하나님이 우리와 날마다 함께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모든 대신교회 가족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